쭉 달려봐 한번. 저까지만 갔다 오세요. 맛만 보여준 거야. 오랜만에 쳐다보면 저기 오십니다. 이쪽에서 대체 있다. 여기다가 이렇게. 예. 남바도 좋네. 5000번이나 5000번. 됐습니다. 그만, 그만 가. 앞에 타.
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
뭐가 달라졌나요?
아, 부드러워졌어요.
부드러웠어요? 마음에 드세요?
예?
마음에 드세요?
마음에 들어. 잠깐만 타봐. 아까 운전하고 갔다 왔지.
<laughs> 그래요, 말.
조금만 갔다 와봐.
야, 저기만 갔다 오죠. 본인도 어떤가? 느낌이. 예. 멀리 갈 것도 없어. 저거까지만 갔다 오시면 돼. 뭐가 달라졌는지 느낌을 얘기해 주시면 돼. 자, 다른 분이 교대. 저거까지만 갔다 오세요. 저기까지만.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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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스톱! 앞으로. 예. 쭉 밟아보세요. 쭉 밟아봐. 다른 분이 교대. 성능 테스트 하시려고. 뭐 달라진 것 같아요? 예, 저번도 운전을 해봤다며, 같이요?
아까 저기 갔다가 온 거예요.
아, 그러셨어요?
저거 타고 갔다 온 거예요.
같이?
기다리라고.
아, 기다리냐고?
기다리라고 그런 거예요.
아. 천천히, 예, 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됐습니다, 고객님. 됐어요. 그럼 받쳐대지 마세요. 무엇이 달라졌나요? 차가. <laughs> 예? 무엇이 달라진 것 같아요? 무슨 변화가 있습니까?
제 차, 제가 그렇게 장거리 오래 타고 다닌 차가 아니어가지고.
오늘 처음 타보신 차예요, 그러면?
아니요, 가끔씩 가다가.
가끔 탔다고? 네. 그래 들릴 수가 있었지.
네, 네.
예.